급등TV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을 알려드리는 시간, 오늘의 한 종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홍콩 보합 지수가 그렇게 좋지 않은 날이었죠. 그래서 지수를 간단하게 보시면 역시나 지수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다. 5일선을 깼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21선, 5일선 깼죠. 그래서 하루 종일 테마주들이 힘을 못 썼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장이었고요. 대신 우리가 이제 알아볼 것이 그래서 인버스적인 테마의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미중분쟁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미중분쟁주 같은 경우에는 과거 19년도 7월 달에 실제로 미중이 분쟁을 일으키면서 급등한 다음 계속 빠졌습니다. 계속 빠지다가 이제 최근에는 많이 올라온 상태고요. 사실 과거에 비해서 지금 미중 분쟁이 더 나빠지는 어떤 시그널은 없습니다만 종목의 그 위치 자체는 높아졌죠. 이유는 뭐냐? 유동성이 다 여기로 모였다. 그래서 비슷한 사례가 빅텍이 있습니다. 빅텍이 과거에 비해서 뭐 특별하게 달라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텍이 이번에 아주 큰 시세를 뽑고 끝났습니다. 이거와 비슷하게 미중 분쟁주도 비슷한 흐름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당장 급한 이슈는 홍콩 보안법에 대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홍콩 보안법이 내일 6월 30일 날 통과가 되고요. 7월 1일 날부터 발표가 됩니다. 발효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걸로 인해서 미국이 이제 홍콩이 자유를 탄압한다고 하면서 중국 관료에 비자 제한했고요. 이것에 대해서 이제 폼페이오가 직접 말을 할 정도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좀 잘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인버스 테마주들은 사실 이게 증시가 탄탄할 때는 이런 종목들이 사실 잘 가지가 않아요. 저 정도 발언해서는 가지가 않죠, 당연히. 근데 지금 지수가 굉장히 위태위태한 상태에서 어떤 시그널적인 요소로서 나올 수 있다. 사실 가장 큰 이슈는 코로나 테마와 그것으로 인한 락다운이겠지만 당장 미국 쪽에서 락다운을 걸지 않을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좀 튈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이제 반일주라든지 또는 미중 분쟁주 정도 될 텐데요. 그 중에서 이제 반일 테마는 일본과 우리나라만의 문제겠지만 미중 분쟁주는 전 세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터질 때 크게 터진다는 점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미중 분쟁주들은 펀더멘탈이 없습니다. 오직 테마로만 움직이고 있고요. 사실 희토류를 얘네들이 한다고 하더라도 뭐 얘네들이 실제로 희토류를 어떻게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랄까요, 그냥 시멘트 만들면서 나오는 조그마한 희토류들을 그거를 이제 생산하고 또는 채굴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 종목들이 실제 희토류를 생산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테마주가 테마주인 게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테마주는 그냥 테마주로 받아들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미중 분쟁주, 특히 희토류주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연봉을 보셨을 때, 연봉보다 월봉이 낫겠네요. 월봉을 보셨을 때 지금 위치는 과거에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과거 고점 라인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상한가 한 번만 날려줘도 이 과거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자리로 위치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비슷한 종목들인 티플렉스를 봤을 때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역사적 고점을 한번 뚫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만약에 내일이라도 한 20% 올라주면 바로 또 역사적 신고가 종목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또 쎄노텍 같은 종목들도 그렇고요. 쎄노텍 같은 종목은 조금 많이 가야 되겠네. 이런 종목들은 그러면은 3등주밖에 안 되겠죠. 왜냐면 이 과거의 저점을 돌파하려면 거의 한 5배 정도, 3배 정도 올라야 되는데 요거는 쉽지가 않기 때문이죠. 예. 그렇다면 우리는 유니온 머티리얼과 티플렉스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들에서 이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는 빅텍 차트를 한번 보시면 빅텍 차트가 어땠습니까? 월봉으로 봤을 때 이 지점을 과거에 이 역사적 고점 돌파를 하고 나서 아주 급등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간과하면 안 됩니다. 사실 차트는 항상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면 안 되겠고요. 만약에 쎄노텍이나 티플렉스가 유니온 머티리얼스나 아니면 티플렉스가 시세가 난다 치면 얘네들도 빅텍처럼 1, 2주 만에 아주 급한 시세를 내주고 끝나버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맨 처음 시세를 만약에 타셨다면 홀딩을 하셔야 되는 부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포인트로 이제 라인을 잡아드릴까 했을 때 우리가 간단하게 그것만 보시면 되세요. 과거의 고점 라인을 이제 우리가 이제 고점을 돌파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돌파했다는 가정하에 이제 새로운 손절 라인은 이 고점 라인들을 이어놓은 선이 바로 손절 라인이고요. 이 손절 라인만 잘 지켜주면 사실 여러분들이 어차피 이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이 손절 라인 밑에서, 그러니까 이 손절 라인만 잘 잘라줘도 익절 구간으로 들어가겠죠. 사실 티플렉스가 조금 더 보기 쉽고요.
왜냐면 티플렉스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돌파를 했을 때 요 구간만 이제 요 구간이 더 손절 라인이 되기 때문에 아주 쉽죠. 네. 금액으로 따지자면 4,500원 정도 되는 라인 같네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요 종목이 내일 뭐 한 15%, 17% 만약에 떴다가 이대로 그냥 상한가를 닫아버리면 좋겠지만 꼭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바로 안 가지 않습니까? 떴다가 만약에 다시 떨어졌을 때 우리는 이 라인을 보고서 손절을 하면 된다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에 지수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버스적인 테마들이 많이 올라가는데요. 사실 이런 인버스적인 테마들은 큰 시세가 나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오랫동안 지지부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반에 슈팅을 잡아내지 못한다면 그냥 보내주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나을 수 있습니다. 뉴스가 이런 뉴스가 있어요. 남중국해에서 중국이 군사훈련을 한다라든지 또는 인도랑 중국이 마찰을 일으킨다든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빅텍은 왜 안 가냐 이렇게 하겠죠. 근데 요것도 결국은 한탕 해먹고 나갔지 않습니까? 바닥에서 이 어떻게 보면 이 갭 띄운 자리를 바닥이라고 봤을 때 대략 4,000원짜리가 5,000원짜리가 3배 뛰고 죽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이미 한번 싹 다 해먹고 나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데드 캐시 쉽게 나오지 않는 겁니다. 사실 이런 dead cat짜리들 다 물량 털고 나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빅텍의 사례를 비추어 봤을 때 유니온 머티리얼즈나 아니면 빅티플렉스 같은 미중 분쟁주들도 비슷한 흐름을 그릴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고요. 슈팅 났는데 내가 못 잡았다 하면은 추격 매수하는 방법은 초기 때 어떨 때냐면 월봉으로 봤을 때 요런 구간에서 눌렸을 때 다시 잡는 거는 의미가 있지만 빅텍처럼 막 바닥에서 이렇게 많이 날아갔는데 이걸 잡으면 거의 윗꼬리 물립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내일 오를 만한 종목이었던 티플렉스와 유니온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가 가버렸네요. 네, 아침에 <laughs> 네. 이렇게 되면 사실 내일 요거를 이제 잡으시면 안 되겠죠. 티플렉스는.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하시라고 내일은 <laughs> 잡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오늘 급등일보를 보시고서 매수했던 분들은 집에서 춤 한번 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훌라 춤 한번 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요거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계속 그냥 즐겁게 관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급등TV 빵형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